자, 안녕하세요. 이번에. 자, 여기서 받는 건데. 정말 대단하죠? 집이 여긴데. 여기서 받아야 돼요. 이런 규지 같은. 자, 어쨌든. 저기가 어디냐. 언뜻 보면 저산 위로 가야 할것 같은데, 산 위가 아닙니다. 저쪽에 절 미친. 예. Yeah. 자 저기 절벽 아래 해변가에서 받는 미션이고요. 일로 오시면은 저 운동에 미친 여자 그마이크라고 트레버는 이미 만났죠? 이제 프랭클린의 차례입니다. 얘랑 뭐 똑같아요. 항상 얘랑 만나면은 경주했잖아요. 경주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는 뭐 별거 할거 없고 그냥 열심히 앞키와 시프트만 열심히 누르시면 됩니다. 네. 프랭클린이 워낙 몸이 좋아가지고 열심히 카톡이 오는데 잠깐만요. 네. 이 미션은 카톡을 보면서도 할수 있는 그냥 앞키하고 시프트키만 꾹 누르면 되, 되거든요. 네, 좋습니다. 일단 친구한테 답장을 하고, 와이파이는 잠시 꺼두도록 할게요. 자, 다 왔고요. 저 앞에 자동 뭘, 자동차, 자전거가 있고요. 갑시다! 자, 이거, 캡스락 키를 누르면 빨리 가고 그런 거다 아시죠? 우선, 자전거에 탔을, 자전거 탈 때, 이제 기력, 기력이 100%가 아니신 분들은, 자전거 탔을 때는 약간 좀 쉬셔야 돼요. 쉬면서 가셔야 돼요. 그래가지고, 네, 자전거, 자전거, 이거, 자전거 탈때 약간 길을 모으셔야 돼요. 왜냐하면은, 저것 때문에, <laughs> 자전거 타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또 뛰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, 네, 여기서 기력을 좀 아끼셔야 됩니다. 음. 저 앞에서는 이제 여기선 뛰는 거 있거든요. 이거 뭐 그냥 잘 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말이죠. 뭐, 어머나, 어머나? 어머나? 야. <laughs> 아, 씨 준다. <laughs> 네, 뭐 그렇습니다. 호호호호호. <laughs> 자, 여기서 세우시고 조금 쉴게요. 저 빨간색이 사라지면은 네 뜁시다. 그러면 바로 또 빨간색이 돼요. 허허. 이거는 최대한 코너링을 잘 돌면서. 흠. <laughs> 갑시다. 이거 지름길을 쓰지 말고 이기라는데, 애초에 전 지름길이 어딘지 모르겠어요. 지름길이 있나요? 자, 일단 앞질러주고, 그 다음에, 좀 쉬어주고, 오케이. 이렇게 해도 이길까요? 네, 이깁니다. 아마도요. 자, 어쨌든 저는 이렇게. 슈퍼 멋지게 앞으로 가로질러 가면서. 자, 저 앞에 보이네요. 이렇게. <laughs> 네, 하시면 돼요. 정말 대단하죠? 이렇게 아무 말 대잔치를 해도 깨실 수 있습니다.